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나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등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 모두 지켜주시고 항상 친구들과 사이좋게 밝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항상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주님만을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하나님 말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친구들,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모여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믿음으로 순종해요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받은 선물을 다시 돌려달라면 마음이 어떨까요? 다시 돌려줄 수 있나요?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아끼는 것을 달라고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신다면 어떻게 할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우리가 순종하기 어려울 때 어떻게 하는지 잘 알려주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죠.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아들의 이름은 이삭으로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아주 많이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거기서 내가 알려주는 산에서 이삭을 내게 제물로 바쳐라. 친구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아들 이삭을 다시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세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친구들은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다음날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릴 때 사용할 땔감을 준비하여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으로 갔어요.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물었어요. 아버지, 하나님께 번제할 때 사용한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양은 어디에 있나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에게 말했어요. 아들아, 하나님께 드릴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실 거야. 마침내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기 위해 이삭을 꽁꽁 묶어 제단에 눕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다급하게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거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뿐인 아들인 이삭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 말에 순종하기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알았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이삭을 대신하여 제물로 드릴 양을 준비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어린 양을 잡아 하나님께 바쳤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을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 명령에 순종한 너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다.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야. 너의 자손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을 기뻐하시며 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세요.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해야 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다짐하며 전도사님을 따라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아멘. 함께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배웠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늘 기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친구들 안녕, 다빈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십일가 공과 활동을 할 거예요. 선생님은 이렇게 미리 십일가 공과 준비를 해왔어요. 짠! 이렇게 뜯어서 미리 준비를 해왔어요. 선, 선생님처럼 친구들도 이렇게 뜯어서 준비해주세요. 자, 먼저 이 보라색 그림 카드를 보면은 짠! 어떤 카드인 것 같아, 친구들? 막 괴롭히고 있는 것 같지? 이 친구는 이 친구가 너무 밉대. 여러분들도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어요? 만약에 선생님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다면 선생님은 이 친구랑 놀기 싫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런 친구와 어떻게 지내길 바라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하나님이 그 친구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는지 써있어. 이 뒤집어서 이 순종이라는 친구에 껴볼게요. 짠! 말씀을 한번 선생님 따라서 읽어보아요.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 해주어라. 따라 읽었죠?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하는 친구들에게도 잘 해주라고 말씀하시고 있어. 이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뜻으로 이 순종의 팔을 접었다 펼쳤다 하면서 여기 써있는 글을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나는 하나님께 언제나 순종할래요. 우리 친구들 이거 다 따라 읽었죠? 따라 읽었을 거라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를 괴롭히고 내게 나쁜 말을 하는 친구를 용서하고 그 친구들에게 잘 해주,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음 이 노란색 그림 카드는 어떤 그림인 것 같나요? 응, 막 맛있는 간식들을 막 들고 있는 것 같지? 이 그림 카드는 엄마가 이 친구들에게, 이 친구에게 맛있는 간식을 주신 거야. 근데 이 간식들을 혼자 먹지 말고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으래. 친구들은 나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선생님은 말이야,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간식이라면 안 나눠 먹을 것 같아. <laughs> 친구들은 나눠 먹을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길 바라는지 또 뒤집어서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길 바라는지 우리 말씀 한번 따라 읽어보아요. 시작! 다른 사람이 너희에게 해 주셨으면 하는 대로 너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해 주어라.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해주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 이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뜻으로 또 똑같이 붙였다, 아니 접었다 펼쳐, 펼치면서 따라 읽어볼게요. 나는 하나님께 언제나 순종할래요. 모두 따라 읽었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도 기쁘게 나눌 수 있도록 해야 된대. 우리 친구들 모두 기쁘게 나눠줄 수 있겠죠? 있을 거라 믿고 오늘 공과 공부 마치는 기도하고 마칠게요. 모두 기도 손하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 언제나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늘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